지금 몇 시? 루시 이야기 들을 시간. 오늘의 이야기는 너 술래 안 해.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.
얘들아, 오늘 숨바꼭질하고 놀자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와, 이거 봐라 이거 봐라. 토깽이만 주먹이다. 토깽이가 술래.
어, 뭐야. 왜 나만 주먹이야. 어, 알겠어. 일단 술래할게. 다 빨리 숨어. 자, 센다.
누나 누나, 루시 빨리 숨어야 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 숨었니?
이리로 이리로. <laughs> 못 찾겠지. 난 다른 데 숨어야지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
난 어디 숨지? 어디 숨지?
찾는다. 어? 뭐야? 해피 찾았다.
아, 뭐야. 완벽했는데. 응, 온다 온다. 두근두근 두근두근.
음. 아, 여기 있다. 페파도 찾았다.
아, 아쉬워. 안 들킬 수 있었는데.
어, 그런데 얘들아, 루시는 어디에 숨었지? 모르겠어.
음, 그러게. 루시, 루시! 못 찾겠다, 꾀꼬리. 흠, 여기 있지. 그럼 토깽이가 나를 못 찾았으니까 한 번 더 술래해야 되는 거 맞지?
아, 나 술래하기 싫어. 나도 숨고 싶단 말이야. 가위바위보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?
음, 좋아. 한 번 더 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<laughs> 이거 봐, 토깽아, 너 또 혼자 주먹이야. 또 술래라고.
아, 뭐야. 왜 자꾸 나만. 나 이 게임 안 할래.
음, 알았어. 그럼 다른 게임 해. 아, 얘들아, 너네 이거 할 수 있어? 강장, 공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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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, 공장, 공. <laughs> 그게 뭐야? 이렇게 하는 거라고. <clears throat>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. 짠! 나보다 잘하는 사람 내가 아이스크림 사준다. 어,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. 예!
아, 나도 나도 나도. 아, 아, 아. 잘 그린 기린 그림, 네가 그린, 내가 네가 그린. 아이, 몰라. 나 이거 안 해.
또? 흠, 그럼 이번엔 뭐가 하고 싶은데? 음, 아, 그럼 달리기 시합하자. 어때?
어, 좋아.
그럼 토깽이랑 페파가 먼저 뛰어. <laughs> 안 봐, 나 뻔해. 내가 이긴다.
무슨 말이야? 내가 이겨.
좋아, 준비됐지? 하나, 둘, 셋, 출발!
예! 야!
아, 나 먼저 간다.
아, 같이 가.
예!
아, 왜 저렇게 빨라?
음, 하하하하. 봤느냐, 나의 승리를. 넌 느린 토끼, 난 빠른 돼지. 예, 예, 예.
아, 뭐야. 나 안 해. 하기 싫어.
음, 토깽아, 그럼 나랑 한 번 더 달리기 시합하자. 대신에 넌 중간부터 뛰게 해줄게. 어때?
음, 뭐 그래. 뭐 그 정, 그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한 번 더 해.
토깽아, 준비됐지? 간다! 출발! 슈!
간다, 간다, 토끼 파워!
야, 돼지 나간다! 하하하하! 나의 돼지 돼지 파워가 이겼다! 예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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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. 또 졌어. 어, 나 하기 싫어. 안 해.
또? 토깽아, 너 왜 이렇게 하기 싫은 게 많아? 난 아직 달리기 시작도 못했거든? 아, 그러니까 토깽이 왜 이렇게 하기 싫은 게 많아? 이렇게 해서 어떻게 놀아?
이건 다 너희들만 잘하는 거잖아. 난 못한다고. <laughs> 나는 주먹밖에 못 내고 앞니가 튀어나와 있어서 발음도 잘 못한단 말이야. 그리고 토끼는 앞발이 짧아서 내리막길은 잘 못 내려간다고.
아, 그랬어? 아, 아 미안해. 토깽아, 울지 마. 몰랐어. 다 토깽이한테 어려운 게임만 했구나. 아, 미안해. 나도 미안해.
<laughs> 다 울었더니 속 시원하다. 얘들아, 이제 우리 다른 거 하고 놀자.
<laughs> 아, 아 그래? 아, 그럼, 그럼 다행이다. 아, 그럼 얘들아, 우리 이제 토깽이도 할 수 있는 게임을 하는 게 어때? 음, 그럼 공놀이는 어때? 공놀이는 토깽이도 잘할 수 있잖아.
좋았어. 내 뒷발 슛이 맛보고 싶다 이거지. 좋아, 좋아. 슛, 슛, 슛. 야!
그럼 공놀이 하러 출발! 우! 야! 슉! 오늘 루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. 친구들, 다음 루시에도 늦지 마요. 그럼 안녕!